다음에는 이제 그 할당의 경우에 두 번째가 이제 구체적인 기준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이제 우리가 좀 전에 이제 보편주의와 선택주의로 구분했는데 그것은 너무 좀 심플하다, 너무 이제 단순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 급여의 그 대상을 정하는 것이 이렇게 그 보편주의나 선택주의로 따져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그 자격 조건을 또는 자격 요건을 좀 더 좀 세분화하자, 좀 더 나누자, 그런 식의 주장을 이제 학자들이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그 급여를 누가 받을 것인가 그런 자격을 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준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 예가 이제 송근원 교수와 김태선 교수님께서 하시는, 하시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런 예가 길버트와 테렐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 많이 소개되고 있는 것은 이 길버트와 테렐이 하는 그런 분류입니다. 그래서 길버트와 테렐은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기속적 욕구, 두 번째가 보상, 세 번째가 진단적 구분, 네 번째가 자산조사식 욕구입니다. 용어가 약간 좀 어려운데 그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그 영어를 번역함에 있어 가지고 약간 좀 차이가 날 수가 있, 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진단적 구분의 경우에 이것을 갖다가 진단적 차별 이렇게도 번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길버트와 테렐이 제시하는 네 가지 자격 조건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속적, 첫 번째 기속적 욕구인데 약간 용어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기속적이라는 말은 원래 이, 이 기속적이라는 말은 원래 영어 표현 속에는 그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다는 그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이 길버트하고 테렐이 한 거 보면은 기존의 사회 경제 제도가 충족하지 못하는 공통적인 욕구를 가진 집단에 소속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급여를 제공한다고 써 있는데 좀 어려운 말입니다. 저도 이제 이분이 쓴 그 책, 책을 보고서 이렇게 이제 옮겼기 때문에 말이 어려운데, 이 기속적 욕구는 좀 쉽게 말하면은 어떤 사회 인구학적인 특성, 예를 들면 뭐 남성이냐 여성이냐, 나이가 어떠냐, 그, 그, 그런 적이죠. 약간은 타고난 그런 그 인구적 특성에 따라서 이 자격을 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 다시 제가 또 실제 예를 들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상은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이렇게 뭐 기여리다, 그러니까 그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특별하게 이바지한 사람들에게, 사람들한테 이제 그 이제 급여를 주는 것입니다. 또는 이제 어느 경우에는 사회로부터 피해를 본 사람, 피해를 본 사람에게도 급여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쟁에 전쟁에 참가해 가지고 뭐 참가해 가지고 이제 어떤 거 다쳤다. 그래서 그런 우리가 국가 유공자라는데 그런 국가 유공자한테 한 달에 얼마씩 돈을 준다. 그럴 경우에 그것이 바로 보상에 해당이 됩니다. 또는 또는 우리가 어떤 전두환 정권 그럴 경우에 고문을 당해 가지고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잡혀 가지고 고문을 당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 사회로부터 불공평하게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거기에 대한 이제 국가가 미안하, 미안함을 표시하면서 한 달에 얼마씩 보상을 해줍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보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단적 부분은 이 전문가가 이제 전문가가 이 판단을 해가지고 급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 같은 것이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이제 전문가가 장애에 대해서 판단을 한 다음에 아, 이, 이 사람 어떤 욕구가 있구나. 그러니까 어떤 뭐 한 달에 무슨 이제 뭐 돈을 준다든지 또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산조사식 욕구라는 것은 이 자산조사를 거쳐가지고 이제 그 자산조사를 거쳐가지고 거기에 근거해서 어떤 이제 물건이나 서비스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산조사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떤 소득이나 재산 같은 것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자산조사식 욕, 자산조사식 욕구라는 것은 이제 어떤 개인이 어떤 그 소득이나 재산이 뭐 적을 경우에 그거에 근거해서 그래서 그것을 이제 확인해 본 다음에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정해진 기준보다 자산이나 즉 재산이나 소득이 적을 경우에 그때 이제 급여를 제공하는 것을 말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용어가 약간 좀 어려운데 좀 여러분들이 좀 뭐 쉽게 이해를 하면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술적 욕구에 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홍콩인데 뭐 홍콩 이제 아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홍콩을 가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홍콩에 보면은 옆에 그 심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홍콩 옆에 바로 붙어 있는 곳인데 예, 지금 굉장히 규모가 큰 새롭게 발전하는 중국의 대도시인데 여기에 가면은 심천에 이렇게 가보시면은 저 이렇게 그 굉장히 대규모의 민속쇼가 있습니다. 민속쇼가 제가 그 당시에 제가 심천을 두 번 가봤는데 그 당시에 보면은 그, 그 등장하는 인물이 거의 천 명에 가까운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큰 민속촌인데 거기에 이제 그 거기에 이렇게 이제 입구에 저 그 매표소의 표시입니다. 근데 이게 좀 사진을 제가 찍다가 손이 떨어가지고 잘 못 찍었습니다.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띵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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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징샹숑샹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말은 제가 모르겠고 이제 영어로 보면은 뭐라고 써 있냐면은 아동의 경우에 children 아동의 경우에 키가 키가 일 점 일 미터 즉 백십 센티미터보다 적은 아동은 적은 아동은 공짜입니다. 프리 입장료가 공짜고 그리고 아동인데 키가 백십에서 백사십인 백사십에 해당되는 아동은 오십 퍼센트 디씨입니다. 그리고 그 노인의 경우에 노인의 경우에 칠십 세가 넘는 노인의 경우에는 공짜, 공짜고 그리고 노인의 경우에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의 노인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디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동의 경우에 키에 근거해서, 키에 근거해서 어떻게 생각하면, 생각하면 이런 거 민속 그 관광지에 입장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이제 복지급여입니다. 우리가 문화복지급여라고 볼 수 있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아동의 경우에 키에, 키에 따라 가지고, 키에 따라 가지고 이제 어, 어디 이하면은 공짜, 어디 이하면 오십 퍼센트 그렇게 적고, 노인의 경우에는 나이에 근거해서 나이가 몇 살 이상이면은 공짜, 몇 살 몇 살이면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키하고 나이, 키하고 나이에 근거해 가지고 이렇게 문화복지를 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쉽게 말하면 그 문화복지를 제공하는 자격요건 대상을 정하, 정한 것인데 이게 바로 할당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할당 중에서도 어디에 해당되냐, 바로 이게 귀속적 욕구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예, 그래서 이 귀속적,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키나 나, 나이를 보고서 이제 그 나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급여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에 가, 가보시면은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국에 또 저 소주라고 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패키지에 보면은 그 상해, 상해하고 소주, 항주 이렇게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항주, 소주, 상해. 그래서 이제 소주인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육화탑이라는 탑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도 보면 이렇게 매표소에 이렇게, 이렇게 일 점 삼 미터, 일 미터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일 미터 미만이면은 공짜, 요 사이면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중국에 그런 데 그 가보시다 보면은 이, 이런 식의 그 매표소에 이렇게 키를 표시해 놓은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그것을 보시면 바로 이것이 아, 그 사회복지정책론 시간에 배우는 거 할당, 할당 차원의 그렇구나. 그러고 거기서 이제 키, 그러니까 키를 가지고 따, 그 따졌고 바로 이것이 바로 이저 이것이 바로 그 귀속적 욕구구나. 그걸 좀 기억을 해 두시면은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산조사 같은 경우 이, 이런 건 이제 여기서 써있는 것처럼 이건 이제 이 소득과 재산을 조사해 가지고 이 자산조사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 이것은 바로 이제 그 이저 자격요건 중에서 바로 자산조사식 욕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 시간이 급히 흘러서 좀 말이 빨랐습니다. 또 잠깐 또 쉬고 또 노하이를 계속 풀도록 하겠습니다.